당신은 지금 무엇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나요? 돈이 부족한가요? 시간이 부족한가요? 사랑이 부족한가요? 아니면 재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잠깐만요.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지금 느끼는 그 결핍감이야말로 당신이 가진 가장 강력한 창조의 원동력일 수 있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뒤바뀔 겁니다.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부족함을 마주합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키가 작다고, 용돈이 적다고 불만을 품었죠. 학창 시절에는 성적이 부족하다고, 인기가 없다고 고민했습니다. 사회에 나와서는 경험이 부족하다고, 돈이 부족하다고, 인맥이 부족하다고 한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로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 존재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사람도 내면의 공허함을 호소합니다. 가장 똑똑한 사람도 지혜가 부족하다고 고백합니다. 결핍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조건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극복해야 할 저주가 아니라 우리가 인간이라는 증거인 것이죠. 인간은 결핍을 통해 창조하도록 축복받았다. 그렇다면 결핍이 어떻게 창조적 에너지로 변화하는 걸까요? 첫 번째, 간절함의 탄생입니다. 배가 고픈 사람이 음식의 소중함을 가장 잘 압니다. 사랑을 잃어본 사람이 사랑의 의미를 가장 깊이 이해합니다. 가난했던 사람이 부의 가치를 가장 절실히 느끼죠. 결핍은 우리 내면에 강렬한 욕구를 만들어냅니다. 이 욕구가 바로 모든 창조 활동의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 창의적 문제 해결의 발동입니다. 자원이 풍부할 때 우리는 편안해집니다. 하지만 제약이 있을 때 우리의 뇌는 활발하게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트위터가 140자 제한이라는 결핍 속에서 새로운 소통의 문화를 만들어낸 것처럼 제약은 종종 혁신의 어머니가 됩니다. 세 번째, 진정성의 발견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할 때 우리는 가면을 쓰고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핍 앞에서 우리는 진짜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순간의 취약함이 바로 가장 강력한 창조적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진정성 있는 창작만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가장 위대한 창조들이 모두 결핍 속에서 탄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베토벤의 경우를 보죠. 그는 음악가로서 가장 치명적인 결핍인 청력 상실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기에 그의 가장 위대한 작품들이 탄생했습니다. 9번 교향곡 환상은 그가 거의 완전히 청력을 잃은 상태에서 작곡되었습니다. 그는 소리를 들을 수 없었기에 오히려 내면의 소리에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어떨까요? 그는 생전에 단 한 점의 그림밖에 팔지 못했습니다. 경제적 궁핍과 정신적 고통 속에서 살았죠. 하지만 바로 그 절망적인 결핍이 그로 하여금 영혼을 불태우며 그림을 그리게 만들었습니다. 만약 그가 부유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았다면 과연 별이 빛나는 밤과 같은 작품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결핍을 창조적 에너지로 바꿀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 결핍 인정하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부족함을 숨기려 합니다. 하지만 숨기는 것은 에너지 낭비입니다. 나는 지금 이것이 부족하다. 그리고 그것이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 이렇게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인정하는 순간 그 결핍은 숨겨야 할 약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자원으로 변합니다. 두 번째 단계, 결핍 속에서 기회 찾기. 모든 결핍은 미개척지입니다. 당신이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낀다는 것은 그 분야에 당신만의 독특한 관점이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돈이 없어서 창업을 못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적은 자본으로도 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을 만들어 보세요. 그것이 당신만의 혁신이 될 수 있습니다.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재능보다 노력으로, 천재성보다 성실함으로 승부하는 방법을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단계, 작은 창조부터 시작하기. 창조는 거창한 것부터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당신이 느끼는 한 가지 결핍을 해결하기 위한 작은 시도를 해보세요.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창조입니다. 요리를 못해서 고민이라면 간단한 요리법을 연구해보세요. 그것을 블로그에 공유한다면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번째 단계, 결핍을 연결고리로 만들기. 당신의 결핍은 같은 결핍을 가진 사람들과 연결되는 다리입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같은 문제를 고민하는 사람들을 찾아보세요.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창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역설이 하나 있습니다. 결핍을 창조의 원동력으로 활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결핍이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오히려 새로운 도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성공한 많은 창작자들이 예전만 못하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배고픔이 사라지면 간절함도 함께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영원히 결핍 속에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결핍을 발견하는 능력입니다. 한 분야에서 성취를 이뤘다면 새로운 분야의 초보자가 되어보세요. 한 가지 욕구가 충족되었다면 더 높은 차원의 욕구를 발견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평생 성장하는 사람들의 비밀입니다. 그들은 결핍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결핍을 찾아 나서죠. 마치 게임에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듯이 인생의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결핍이라는 인생의 동반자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았습니다. 결핍은 우리를 괴롭히는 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스승이자 창조하게 만드는 친구입니다. 당신이 지금 무엇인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다면 그것을 숨기거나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결핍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걸까? 이 부족함을 통해 내가 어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기억하세요. 가장 아름다운 진주는 조개가 상처를 입었을 때 만들어집니다. 가장 향기로운 꽃은 거친 땅에서 피어납니다. 가장 감동적인 노래는 아픔을 겪은 사람의 목에서 나옵니다. 당신의 결핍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당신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무언가의 원재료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결핍과 친구가 되어보세요. 그것을 원망하는 대신 활용해보세요. 그것을 숨기는 대신 나누어 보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당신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결핍이 당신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 무엇인지를. 그것은 바로 더 나은 나가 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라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깨달음이라도 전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깊은 심리적, 철학적 통찰을 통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영감과 소중한 의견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